어, 오늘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삶이 변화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성도들의 가정들을 이렇게 심방할 때가 있어요. 어, 성도들의 가정, 때로는 교회에서 어, 뭐 대심방이라는 어, 시간을 잡고 또 어, 이렇게 가정마다 방문해서 가정의 기도 제목을 듣고 특별히 그 성도님에게 집중해서 그분만을 위한 예배, 그분만을 위한 시간들을 갖는 심방을 가지게 됩니다. 근데 심방을 해보면, 심방을 하면 가정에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듣게 돼요. 그동안 본인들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부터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는지, 또 어려운 환경에서 기적같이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 그런 이야기도 해주시고, 또 많은 병원을 다녔지만 고쳐지지 않았던 그 질병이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셨다라는 이야기도 듣게 되고요. 또 남편이 그렇게 교회 가는 것을 반대하고 핍박을 했는데 이제는 가족이 모두 함께 교회 나오게 되었습니다 라는 이야기 등을 이제 듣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성도님들의 얼굴을 이렇게 듣, 듣다 보면은 그 성도님들의 얼굴이 아주 기쁨이 가득 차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과연 성도님들에게 일어난 이 변화는 어디서부터 온 것일까? 어디서부터 이러한 능력이 온 것일까? 라는 생각들을 한번 해보게 되어졌습니다. 교회와 성도들에게 일어나는 기적이 있거든요. 역사가 있거든요. 치료하심이 있거든요. 그것이 과연 어디서부터 왔을까? 어떻게 왔을까? 하는 생각들을 제가 그분들의 얼굴이 밝은 모습을 보면서 생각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좀 스스로 질문해 보면서 제가 성경을 보는 가운데 이 사도행전에서 그 해답을 찾게 되어졌어요. 여러분, 사도행전은 오늘 우리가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읽었는데 이 사도행전은 어떤 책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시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어떤 한 분을 보내주세요. 바로 그 보내주신 그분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이 사도행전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오늘 우리가 읽었는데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일 장 일 절을 보면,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과 이 절을 읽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어 기록하였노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세상은 어떠하였습니까? 사실 많은 사람들이 참 힘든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었습니다. 지금도 사실 마찬가지죠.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 땅을 살아갈 때 참 많은 무거운 짐을 지고 각자에게 주어진 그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무엇이 가장 힘들었냐면 육체적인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당시는 지금처럼 의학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지금은 가볍게 치료할 수 있는, 뭐 이렇게 주사 한 방으로 치료될 수 있는 그런 질병도 예전에는 그냥 목숨을 잃어야 되는 그런 질병들이 많았었죠. 그리고 지금보다 또 어떤 힘듦이 있었냐면 신분의 차이로 인하여 멸시와 천대를 받는 것이 지금보다 더 심한 그런 시대였습니다. 특별히 여자하고 이방인들은 어, 정말 여자라는 이유 때문에, 이방인이라는 그 이유 때문에 심한 차별을 받으며 살아야 했던 거죠. 하지만 여러분, 이 모든 아픔과 차별과 멸시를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습니까? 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하루하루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살아갔냐면 소망 없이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갔다는 거죠. 그런데 그들에게 성령이 오신 겁니다. 그리고 교회가 탄생하게 된 거죠. 그렇습니다. 특별히 오늘날과 같이 이 교회가 이 세속적이 되고 또 신앙보다는 세상적인 것들로 살아가려고 할 때 꼭 필요한 분이 있는데 그분이 누구시냐? 바로 사도행전의 성령이라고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이 성령을 살아가면서 또 신앙생활하면서 갈망하고 사모해야 될까요? 왜 이 성령을 우리는 늘 우리 마음 가운데 초청하고 늘 모시고 살아야 할까요? 저는 오늘 이 부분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살펴보고 여러분들이 성령을 통하여서 다시금 이 세상 가운데 새 힘을 얻고 새 능력을 공급받아서 주님과 함께 이 세상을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첫 번째, 이 성령은 무엇이냐? 성령은 나에게 조건 없는 관심을 갖고 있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성령은 나에게 조건 없는 관심을 갖고 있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곧바로 제자들을 떠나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도 무려 며칠 동안 떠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사십 일 동안 떠나지 않았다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왜 떠나지 않으셨을까요? 본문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라고 말씀하고 있죠. 바로 무엇입니까? 증거를 나타내기 위해서 떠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어떤 증거일까요? 바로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예수님 죽지 않았다는 증거라는 거죠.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부활의 증거가 있다는 거죠. 그 증거가 무엇이라는 겁니까? 성령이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제자들 중에도요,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누구였습니까? 도마라는 사람, 실제로 부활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직접 내가 못자국을 확인하기까지는 부활을 인정하지 않겠다고 말했죠. 여러분, 이것이 비단 도마뿐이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부활을 의심했습니다. 실제로 부활 후에 엠마오 도상에서 예수님이 두 제자에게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사람들이 자신의 부활을 의심하거나 믿지 못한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복음을 전할 때 이 복음의 핵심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 때문에 고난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과 또 삼 일 만에 부활하신다는 것, 즉 십자가와 부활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하면 죄 사함을 받지 못합니다. 질병과 가난과 차, 차별 앞에서 소망도 갖지 못하는 거죠. 영생도 얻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모습이 어땠습니까? 믿지 못했습니다. 고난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여서 소망을 갖게 될 사람들이 제자들인데 그들에게 무엇이 없었습니까? 믿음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성령을 보내셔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 곁에서 더 나타나셔서 이 부활을 계속 증거하고 계셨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부활을 믿고 성령과 함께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왜 원하셨을까요? 세상의 죄를 이기고 질병을 이기고 차별을 이기고 아픔을 이기는 길은요, 성령과 함께하는 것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요, 어떤 경우는 의학이 이 질병을 이기지 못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의술이 모든 질병을 고칩니까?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존하고 있는 의학도 어떤 경우는 질병을 정복하지 못하는 겁니다. 차별과 아픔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차별을 당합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멸시를 당하기도 하고 신분 때문에 아니면 여러 가지 어떤 조건과 상황 때문에 그런 아픔을 겪죠. 그런데 여러분, 사회나 제도가 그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습니까? 우리나라의 사회와 제도가 더 발전되고 좋아지고 있지만 사회와 제도도 차별과 아픔을 모두 다 해결해 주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런 일이 생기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의학이나 제도가, 사회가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살아서 부활하신 성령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 가운데 질병으로 고난으로 우리가 죽을 것 같지만 성령으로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되고요, 성령으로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는 우리가 왜 성령을 갈망하고 소망해야 되느냐, 바로 이 이유 때문에 우리가 성령을 갈망하고 소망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질병 가운데, 아픔 가운데, 차별 가운데 나에게 조건 없는 관심을 갖는 분은 누구이기 때문에요? 성령님 한 분밖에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마다 성령을 사모하고 갈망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이 성령에 더 관심을 갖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나에게 일어나는 이 일들을, 여러분들에게 일어나는 어떤 순간순간의 일들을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생깁니다.
그런데 성령은요, 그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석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해석해 나갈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새 힘을 주실 겁니다. 따라서 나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갖고 해석해주고 새 힘을 주시는 분은요, 성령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성령과 이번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조건 없는 소망을 주시고 희망을 주시는 분은 성령님이라고 여러분 믿으시고 그 성령님과 여러분들의 삶을 한 발 한 발 다시금 걸어낼 수 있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이 성령은 어떤 분이실까요? 두 번째, 성령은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사 절과 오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제 여러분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 중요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아버지께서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고 말씀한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기다리라고 하시는 걸까요? 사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필요한 말씀 다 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확실한 증거도 사십 일 동안 있으면서 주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자들이 살아가야 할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예수님 말씀 확실하게 주셨고 부활의 증거도 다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 세상을 보면 어떻습니까? 세상은 여전히 죄악이 가득해 있죠. 여전히 타락해 있습니다. 그런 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감당하려면 예수님은 무엇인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고 하셨던 거죠. 그렇다면 그 약속하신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오 절에 나와 있죠. 오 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성령의 침례를 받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좀 이상한 것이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성령을 받으리라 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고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면서 이 침례라는 단어를 써서 말씀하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침례가 무엇입니까? 침례. 침례는요, 뭐 세례라고도 하죠. 침례 세례가 무엇입니까? 침례는요, 내가 죽고 예수님이 내 속에 다시 사시는 겁니다. 그걸 믿음으로 고백하는 의식인 거죠. 그런데 이 침례는요, 이제 내 삶의 주인은 예수님으로 바뀌었습니다. 나는 이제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침례고 세례죠. 그래서 죄악된 삶은 죽고 예수님이 주인된 삶을 새롭게 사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삶이 여러분, 내 의지로 되나요?
이런 삶이 내 힘으로 되나요? 내 의지와 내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회개하게 하시고 능력을 주셔야 그러한 고백이 가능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성령으로 침례를 받는 것, 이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따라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앞으로 살아가야 할 세상은요, 악한 세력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에 닮아가기보다는 세상을 따라가도록 계속해서 우리를, 우리에게 힘을 발휘하여서 우리를 넘어지게 만들죠. 그렇게 살도록 당을 짓고 편을 가르고 괴롭히고 핍박하는 것이 악한 세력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자들이 이런 세상을 복음을 아는 것만으로 여러분 감당할 수 있는 세상이겠습니까? 복음을 아는 것만으로 이 세상을 감당할 수 없는 겁니다. 무엇이 필요할까요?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했던 거죠. 그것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성령 침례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침례를 받는 것처럼 세속적인 제자들이 이제는 완전히 죽고 성령을 주인으로 고백하는 것이 필요했던 거죠. 이제는 내가 없어지고 성령이 나를 주관하는 상태가 되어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성령으로 침례를 받는 것을 무엇하라고 했습니까? 기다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했던 거죠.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을 따라다녔지만 세상과 맞설 힘이 없었습니다. 이런 상태로 세상 속에서 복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 없이 여러분 세상을 맞설 수 있겠습니까? 없는 겁니다. 성령 침례를 받고 성령을 주임 삼는 사람이 되어야 살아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경험해 보면, 세상에 나가보면 오늘 이 말씀이 이해가 됩니다. 세상을 경험해 보면 왜 우리가 이 성령을 갈망하고 사모해야 되는지를 여러분 우리는 알게 되죠. 우리는 성령 침례를 받고 살아가지 않으면요, 한시도 세상을 영적으로 살아갈 힘이 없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지난 한 주간의 삶이 여러분들은 어떠셨습니까? 저는 끊임없이 내 속에서, 목사인 저도 끊임없이 내 속에서 세상적인 것들과 씨름하며 고민하며 저는 그렇게 살았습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영적이지 못하고, 때로는 세속적인 것을 더 추구하는 그런 모습의 한 주간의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내 힘과 내 의지로 이것을 이겨낼 수 있습니까? 이겨낼 수 없는 겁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알고 부활을 믿는다고 해서 살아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안다고 해서 살아낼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성령 침례를 받아야 살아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성령을 갈망하고 사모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세상을 영적으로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와 부활을 아는 것으로 그치지 말고요. 성령 침례를 받아서 내 속에 끊임없이 생겨나는 이 세상적인 것들을 성령으로 이기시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또 세상 가운데로 이제 나가면 또다시 세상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할 것입니다. 영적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만들 겁니다. 여러분, 그런 세상에서 내가 무엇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성령만이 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럴 때마다 성령을, 성령을 초청하시고 성령께 도움을 구하시고 성령을 의지하셔서 여러분 성령으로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 이제 마지막으로 끝으로 성령은 어떤 분이실까요? 마지막으로 성령은 나의 보호자가 되시는 분입니다. 성령은 나의 보호자가 되십니다. 여러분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아멘. 여러분, 이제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사십 일이 지나고 올라가셨습니다. 육체적으로는 이제 그들 곁에 없으신 거죠. 그렇다면 제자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전에 제자들이 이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스승이신 예수님께서 항상 그들 곁에 좀 머물러 있어 주기를 원했죠. 그래서 한 번은 변화산 사건에서 예수님이 나타나셨는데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여기가 좋사오니 우리가 세상으로 내려가지 않고 주님과 함께 여기 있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세상으로 내려가지를, 내려가기를 원하지 않았던 사건이 있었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요한복음에 보면요, 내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유익하니 내가 올라가야만 보혜사 성령이 오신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혜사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보혜사. 이 보혜사라는 말이 보호자라는 뜻입니다. 대언자라는 변호사, 대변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보혜사라는 겁니다. 무엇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는요, 복음의 대변자이신, 복음의 보호자이신 성령이 오셔야 가능하다라는 거죠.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육신을 입고 있는 제자들은요, 자신의 힘과 의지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실 때 이 사역이 가능했던 거죠. 그런데 육신을 입고 제한된 장소에서만 활동하신 예수님이 이제 흩어진 제자들과 흩어진 제자들과 다 함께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는 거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있을 때는요, 예수님이 있는 곳에만 함께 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영이신 보혜사 성령이 오셔야 이제 그 복음이 완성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했던 겁니다. 그러므로 성령은요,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내가 어떤 상황이든지 항상 나의 대변자가 되어주시고 항상 나의 보호자가 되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삶은요, 성령이 아니고서는 살 수 없는 삶이라는 겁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이라고 고백할 수 있나요? 성령이 아니고는 그렇게 고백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복음의 언어를 쓰고 복음의 행동을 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삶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낼 수 있겠습니까? 성령이 내 언어를 주관해 주셔야 하고 성령이 내 행동을 지도해 주셔야 하고 나의 보호자가 되어 주셔야 우리는 세상에서 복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왜 우리가 성령을 갈망하고 사모해야 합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도요, 여러분 어려울 때 부모님께 도움 요청하지 않습니까? 때로는 전문적인 변호사를 선임하여서 도움을 받는 제도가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런 제도가 있고 왜 부모님이 있습니까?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이죠. 우리 스스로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도움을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은 우리의 나의 대변자라는 겁니다. 나의 변호사라는 겁니다. 나의 보호자가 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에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도록 도와주시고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누가요? 성령이 도와주신다는 거죠. 따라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성령과 함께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성령과 함께하지 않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보혜사 성령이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앞으로 살아갈 세상은요, 악한 세력이 여전히 있는 세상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 참 어려운 세상입니다. 아무리 내가 의지를 가지고 힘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해도요, 내 의지와 힘만으로 살아갈 수 없는 곳이 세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증거를 어떻게 세상에 보여줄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말을 한다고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은 예수를 만나는 거죠. 삶을 통해서만 증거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삶이 내 의지와 내 힘으로 되나요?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성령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려고 하는 나에게 관심 가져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나의 보호자가 되어 주셔야 살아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을 갈망하고 사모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십일 절의 말씀처럼, 십일 절 마지막의 말씀처럼 예수님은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무엇 하겠다고 하셨습니까? 오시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기까지가 문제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사단은요, 우리를 항상 넘어지게 공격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사단은 항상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지 못하게 만들 것입니다. 방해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무엇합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고 그래야 상을 받는 삶이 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이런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면 좋겠습니다. 세상 가운데 힘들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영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어려운 삶이지만 내 힘과 내 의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다시금 의지하셔서 저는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우리에게 필요한 것, 우리에게 필요한 것 바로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을 사모하고 성령을 갈망하여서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성령의 능력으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삶을 새롭게 다시금 살아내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